지구촌 곳곳에 숨어있는 소식을 전합니다. 아침엔 세계는. 자, 어제 하루는 세계 각국이 새해 첫날을 맞아 다들 축제 분위기에 빠졌었는데요. 러시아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연말을 피로 얼룩지게 했던 연쇄 폭탄 테러 때문이었는데요. 푸틴 대통령도 테러가 일어났던 볼고그라드를 방문하는 것으로 새해 첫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볼고그라드 공항에 도착해 비행기 트랩을 내려옵니다. 표정이 밝지만은 않아 보이는데요. 가장 먼저 병원에 들러 부상자들을 위로하는가 하면 테러 현장인 볼고그라드 기차역을 직접 찾아 희생자들을 위해 조화를 내려놓기도 합니다. 두 차례 자살 폭탄 공격으로 모두 서른네 명이 사망했는데요. 러시아는 당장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소치 동계올림픽 때문에 걱정이 태산입니다.
Мерзость преступления, которое совершено, немотивированное действия преступника.
푸틴 대통령은 이날 민간인을 겨냥한 범죄는 어떤 경우에도 용서하지 않겠다며 강경 대응을 천명했다고 하네요.
Нет никакого оправдания совершению.